제가 생각한 신혼집 인테리어는 밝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편안할 것. 특히 요즘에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공간을 생기있게 만들어주는 식물들과 오래 있어도 질리지 않는 차분한 분위기의 가구로 신혼집을 꾸미고 싶었어요. 밝은 웜 그레이 컬러의 맨하탄 소파는 거실 분위기를 한층 환하게 만들어주었어요. 소파 다리도 세련돼서 마음에 들고 소파의 등 쿠션과 미니 쿠션은 이렇게 분리를 해서 쓰거나 다양한 위치에 놓아 편하게 쉴 수 있어요. 가끔 거실이 지루할 땐 등 쿠션을 소파에서 치워보기도 해요. 그럼 짠! 이렇게 새로운 스타일로도 변신한답니다. 음, 오늘은 이거? 패브릭 소재의 블랭킷이나 쿠션을 매치하면 가죽 소파도 패브릭 소파만큼 편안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. 함께 쓰는 소파 테이블은 디자인도 이름도 귀여워요. 하얀색 푸들 소파테이블. 귀엽지 않나요? 저희 남편은 이제 여기가 완전 식탁이에요. 전 여기서 티타임도 즐겼다가 빨래를 정리하곤 한답니다. 크기가 넉넉하니까 어떤 용도로 쓰든 정말 편해요. 편안하고 아늑하게 꾸민 우리 부부만의 힐링 공간. 어떤가요?